한국에 여행 가면 꼭 사야 하는 필수 아이템으로 에스엔에스 인증샷이 난무하는 허니땡땡 아몬드. 달달하면서 짭짤한 맛에 중국인들 사이에서 품귀 현상이 일어날 정도로 인기 폭발이라고 합니다. 중국의 한 매장에서는 한 달 동안 약 만 삼천 개가 판매되기도 했다는데요. 삼십오 그램 한 봉지에 서른한 개가 들었다는 것을 알게 해준 중국 네티즌께 감사드리며 중독성 갑 허니땡땡 아몬드가 대륙을 사로잡은 한국 식품 오 위였습니다. 네, 대륙을 접수한 한국 식품 오 위가 허니땡땡 아몬드였습니다.
네.
아, 예전에, 예전도 아니죠. 불과 얼마 전에 한국에서는 허니버터 맛이 엄청난
아, 난리였죠.
난리죠.
어, 아몬드도 엄청 맛있어요.
인기였잖아요, 진짜. 그러니까요.
네.
인기 엄청 많죠. 이거 면세점에 가면 가끔 중국 분들이 줄 서서 기다리고 있잖아요.
예.
에, 진짜요?
이 아몬드 살려고요?
뭘 사고 있는지 확인하면 이거 이렇게 허니 땡땡 아몬드 사실 사가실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오,
네.
그래요?
몰랐네.
가볍게 여행 선물로 사다 줘도 좋아하는 게 바로 이 허니 땡땡 아몬드예요.
어, 아, 중국 사람들이 견과류를 좀 좋아하시나 봐요.
음.
<laughs>
그 견과류에도 또 맛있는 것까지.
<laughs>
네, 그리고 그 짭짤한 해, 짭짤한 해바라기 씨도 있잖아요. 그 네.
어, 계속 뭐 이렇게 까드시는 거 있잖아요.
진짜 맛있어.
해바라기 씨 있잖아요. 중국인들이 음, 구정 같은 명절 때가 되면은 온 집안 식구들이 오손도손 모여가지고 같이 까먹는 게 재미예요.
네.
음.
오.
예, 그리고 또 견과류가 워낙 몸에 좋은 건 줄 알고 많이 챙겨 먹고 어린 아이들한테도 많이 먹어요. 그래야 머리가 좋아진다고 믿거든요.
어, 호두 뭐 이런 것도.
아하.
네, 네, 그렇죠.
예, 뇌를 닮았다고 그래가지고 또 호두도 많이 먹고.
음, 너무 좋죠, 호두.
그렇죠.
예.
네.
네.
근데 사실 이 허니 땡땡 아몬드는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좀 인기 있을 것 같아요. 왜 너무 달달하고 고소하고 그런 맛이 있으니까.
음. 예.
계속 들어가요.
예, 이탈리아에서도 그냥
짭짤하고 또.
네. 그리고 식감이 전 좋던데.
음. 아몬드 그거.
눅눅하지 않고
음.
음.
되게 아삭아삭한 것 같이 식감이 되게 좋게 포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되게 맛있어요.
맞아요.
네.
네, 저는 그 김맛이 너무 맛있어요.
어? 먹어봐야겠다. 아직 못 먹어봤어요.
김맛이 어, 나왔어요.
아, 안
네.
아, 아몬드인데
드셔봤어요?
저, 저기 있더라고요.
또 김맛이 입혀져 있는 게 있어요?
네네.
아, 어.
허니버터뿐만 아니라 이게 김맛도 있거든요. 그럼 먹고 있으면은 아, 정말 한국적인 그런 맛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어.
오.
아, 보통 마른 안주 시키면 딱 김이랑 이렇게 아몬드랑 따로 나오는데.
그러니까요.
맥주랑 같이 먹으면 딱이에요.
앞친 거예요.
어, 챙겨가야겠다.
<laughs>
이야.
<laughs> 아, 예.
아, 그래요? <laughs> 아하.
집에서 혼술하면서 또 하나씩 사 먹으면. 예, 근데 맥주 치킨보다 맥주 아몬드가 살이 훨씬 많이 찐대요.
예. 진짜?
네. 맥, 치맥보다.
왜, 왜 그래요?
네.
그렇대요.
열량이 높아서 그런가요?
아몬드가?
맥, 예, 신기하 모르셨죠?
네.
맥주랑 땅콩 아몬드랑 먹는 게 치킨보다 많이 찐대요.
음.
말도 안 돼.
설마.
그러니까. 어, 그렇대요. 진짜로.
<laughs> 진짜?
진짜 치맥해. 그냥 치맥해야겠다.
예, 차라리 치맥이 나아요.
예.
<laughs> 네.
<laughs> 치킨은 살 안 쪄요. 예. 아, 근데 이걸 중국에서 쉽게 구하긴 좀 어려운가 봐요, 확실히.
네, 예전엔 한국에서만 살 수 있었는데 인기가 있다 보니까 요즘은 중국의 대형마트에서도 구할 수가 있- 있게 됐어요.
아, 어.
오, 그럼 앞으로는 훨씬 더 많이 사랑받을 수 있겠네요.
예.
그렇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laughs>
예.
차이나는 즐거움 중화TV.